응, 간식 먹자. 이거 한번 비춰줘. 응. 빵이랑 일단 케이크부터 먹을까? 니네 좋아하는 케이크? 이거 하나씩 다 줄 건데 니네 한 번에 주면 그냥 꼴깍 할 거니까 반씩 잘라줄게. <coughs> 블루, 블루 깡총. 너무 맛있지? 부드럽고. 오순이 쏘주. 덕구 블루. 그리고 밤호박. 달달한 맛있는 밤, 밤호박. 어우, 잘 먹는다. 어이구 이뻐라. 오순이 쏘주 덕구 블루. 그리고 일단 배추 하나씩 먹고 빵 다시 줄게. 응. 쏘주 쏘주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덕구. 어? 짱아 어디 갔어? 웬일이야? 블루야. 블루 누구 거 뺏어 먹었어? 오순이 거 뺏어 먹었지? 다시 빵. 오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오이는 마지막에 줄게. 오이 한 개씩 물고 들어갈 거야. 오순이 왜? 오, 오, 소주가 있던 거 싫어? 응. 오. 응, 이거 하나씩 물고 가. 쏘주, 덕구, 블루. 일단 가 이제. 끝.